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주말에 축구가 좀 있죠. 근데 이제 뭐 평상시 이제 주말보다는 좀 적죠. 왜냐면은 분데스랑 뭐 리그앙이랑 <clears throat> 또 뭐 있노? 라리가였나? 에레디비시 뭐 이런 애들이 이제 휴식기에 들어갔기 때문에 좀 적긴 해요. 그래도 경기들 세리에 경기 있고, 그 다음에 끔찍한 우리 어제 연무 그 쌍무 뜨더라. 그 막판에 아랍 그 인간 PK 실축, 그것도 사실상 어부지리로 약간 준 PK인데 그걸 쳐날려버리네. 대단한 인간들이네. 아무튼 걸프컵이랑 또 뭐 있노? 호주 축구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 이제 야간 경기도 있는데 경기 수가 뭐 많지 않으니까 한꺼번에 다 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경기부터 가겠습니다. 엠폴리 대 이제 제노아. 엠폴리는 뭐 주전 수비수인 BT 미정이고, 그 다음에 뭐 기존 이제 빠져있던 솔바켄 뭐 이런 애들 그냥 딱히 필요는 없어요. 근데 BT가 뭐 주축 수비수 지난 경기부터 빠졌기 때문에 그래도 타격은 있고, 제노아는 여전히 뭐 기존의 부상자들 앞선에 말리노프스키, 뭐 메시아스 등등등 뭐 이런 부분 빠져 있습니다. 일단은 이 제노아랑 이제 엠폴리 그래도 나름 일부에 있으면서 상상적인 부분을 뭐 비교해도 제노아가 거의 뭐 엠폴리한테 잘 진 적은 없어요. 근데 그래도 엠폴리가 경기 추세가 제노아보다 지금 안 좋은 시점도 아니기도 하고, 뭐 비교했을 때 골에 대한 이제 실점과 뭐 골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도 크게 뭐 차이가 안 나는 부분. 엠폴리가 홈에서의 성적이 엄청 월등하진 않지만 그래도 잘 지지 않는 경기들. 제노아도 뭐 지금 공격이 잘 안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 여전히 뭐 수비로 먹고 사는 상황이기도 하고, 뭐 찍어 볼 만한 건 여기는 뭐 언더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승패 라인으로 생각한다면은 그래도 뭐 제노아가 역배니까 그래도 좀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는 제노아니까, 역배니까 제노아 풀적으로 한번 찍어보세요. 여기는 뭐 그 정도만 보시는 게 낫지 않나. 무무 맞췄다. 그래요. 전 무엔무 보긴 했는데 무무보다는 갈라지지 않을까, 하나는 이기고 하나는 비기지 않을까 했는데 그게 되네. 근데 막판에 그 아랍 PK만 넣었으면은 갈라졌을 텐데 그걸 쳐 못 넣어가지고 요새 PK를 왜 이렇게 실축하는 거야 이 홀란드 씨랑. 그 다음에 이제 파르마 대 이제 몬차 할게요. 파르마 대 몬차. 엠폴리 배당이 같은 2점대라는 게 상성이냐고요? 그게 뭔 말이요? 그냥 배당을 저 정도 측정한 거죠. 이거는 뭐 솔직히 누가 봐도 승무패 다 나올 수 있는 경기잖아요. 애매하니까 오주들도 다 배당도 비슷하게 준 거지 뭐. 상성을 떠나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경기 파르마 대 이제 몬차. 이 경기 파르마는 주전 수비수 뭐 델프라토, 빠지고, 미드 이제 뭐 기존에 베르나베 빠지고, 그다음에 뭐 그냥 기존 뭐 애들 그냥 빠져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몬차가 이제 오늘 주포인 모타, 그 다음에 이제 주전 뭐 미드필더인 뭐 그리스상 키라코폴로스인가 아무튼 고인간 빠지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기존에 뭐 페시나라든지 빠져있고. 그래서 오늘 좀 결정적인 타격이 있는 거는 결국에 몬차긴 해요. 앞선에 이제 모타가 없으면은 뭐 누구 있노? 그나마 다행인 건 주리치가 오늘 복귀했거든요. 그 보스니아 국대, 예, 주리치 복귀하고, 그 다음에 뭐 비안코, 뭐 카프라리 뭐 이런 애들 있거든요. 그래서 공격이 좀 굳이긴 해요. 그나마 얘가 복귀해서 다행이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파르마가 뭐 정배를 받은 부분과 홈에서의 경기다 뭐 이해는 가긴 해요. 근데 이 파르마란 팀도 지금 뭐 상태가 안 좋고 뭐 수비력이 워낙 좀 빠진 팀 아닙니까? 몬차가 물론 골을 지금 잘 못 넣고 있는 시점이긴 한데, 근데 변수가 하나 있죠. 변수. 오늘 <laughs> 뭐 저번에 말했죠. 그 웨스트브로미치도 여러분한테 팁 드렸잖아요. 감독이 뭐 나쁘지 않게 하고 있는데 발렌시아로 도망가가지고 그 더비 카운티 경기, 더비가 홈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정배를 웨스트브로가 약 정배를 받아야 하지 않을까 하는 귀신같이 이겨버렸잖아요. 요 경기도 마찬가지죠. 몬차의 이제 우리 레전드 네스타 감독이 <laughs> 경질당했죠. 그리고 지금 새로운 감독을 데리고 왔어요. 그 엘라스 베로나 코치였던 인간이거든요. 나도 잘 몰라요, 이 인간은. 아무튼 38살, 나이도 많지 않은 친구거든요. 기대치는 없긴 해요. 그래도 근데 감독이 바뀌었다, 이 버프는 좀 무시 못하죠. 물론 홈 경기였으면 더 좋긴 하지만은, 근데 파르마도 지금 상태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아요. 골에 대한 관여는 좋긴 하지만은 수비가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몬차가 뭐 오늘 이 아까 말했던 주리치까지도 복귀를 못했다면 답이 없을 건데, 그래도 골에 대한 기대치 값도 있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그런 기대치 값에 이어서 몬차 프렌가, 그리고 뭐 그래도 몬차 뭐 감독 바뀌든 말든 뭐 역겹기도 하고 오늘 전력적인 손실도 크고 뭐 어떻게 몬차풀 찍냐 하시면은 이 경기는 당연히 오버 찍어 보시는 게 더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경기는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9경기요. 10경기 아니에요. 둘, 넷, 여섯, 여덟, 10경기인데요. 컵 경기 제외하고 맞나? 컵 경기 제외하면은 9경기네요. 근데 컵 경기 코파 이탈리아 포함하면은 10경기인데 맞나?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경기. 멍청한 팀이죠.
그 다음에 이제 칼리아리 대 인테르. 이 경기 칼리 뭐 루분보 계속 빠져있고, 그 다음에 인테르 쪽에는 다르미안 미정이고, 그 다음에 수비라인 파바르, 아체르비 여전히 뭐 수비 쪽에 좀 부상자가 있긴 하나 충분히 뭐 다 메꿀 수 있는 자원이긴 해요. 센터백 그리고 양쪽이 윙백 라인들 쓸 수 있고, 인테르가 작년에 이제 칼리아리 상대로 뭐 못 이겼죠. 홈에서, 지근의 홈에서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추세 상당히 좋고 뭐 못 이겼던 부분 복수전 해줄 가능성도 크고, 뭐 인테르가 다음 이제 주중에 그 슈퍼컵 일정이 있긴 하거든요. 아탈이랑. 근데 뭐 그 경기가 솔직히 슈퍼컵 우승한다고 했고 와 진짜 짱이다. 솔직히 슈퍼컵의 의미는 딱히 없죠. 그냥 뭐 코파이탈리아 우승 뭐 이번 시즌인가 작년 시즌부터 바뀌었잖아요. 그 준우승 팀까지 꼽사리 껴갖고 크게 의미 없거든요. 리그에 더 신경 쓰는 게 맞고, 오늘 이기면 또 아탈이랑 승률 동점이 될 수 있고, 물론 이제 아탈이랑 라치오 경기가 있긴 하지만은 그런 부분도 그렇고 흐름도 좋고, 칼리아리가 뭐 딱히 지금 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는 좀 아니죠. 물론 이제 강팀 상대로 생각보다 비비는 경기들 좀 보여주죠. 뭐 아탈전, 뭐 피오전, 라치오전 다 1점차 승부. 물론 최근 이제 코파 이탈리아 때는 두드려 맞으면서 지긴 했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인테르 승 봐야죠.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 볼게요. 언더. 굳이 보면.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워낙 지금 인테르의 수비가 탄탄하잖아요. 원정 경기만 봐도 클린 시트가 무려 4번이네요. 솔직히 5번 빡세긴 한데 그래도 인테르니까. 뭐 칼리아리가 골을 잘 넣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라치오 대 아탈. 라치오는 라자리 뭐 미정이네요. 측면. 그 다음에 베시노 원래 빠져 있었고, 앞선의 서브 공격수들 뭐 노슬린, 늙은이 페드로라든지 미정이긴 한데 없어도 돼요. 뭐 늙은이 플러스 얘는 뭐 서브니까. 아탈이 좀 더 타격이 있죠. 측면에 루겔이 여전히 돌아오지 못하고 지난 경기에서 레테기가 부상으로 빠졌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탈이 그 엠폴리 상대로 한 점차 승부 이겨줬습니다. 그만큼 지금 승리 DNA 마치 이제 꼬마 같은 느낌이거든요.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 근데 오늘은 좀 다르죠. 그래도 상대가 이 라치오 무시 못하고 거기다가 로마 이거 홈 아닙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공백은 분명히 좀 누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 들고, 라치오가 물론 인테르한테 대패를 당하긴 했으나 그 전까지 경기력에서도 뭐 크게 나쁘지 않았던 부분, 요 경기 뭐 팽팽하겠죠. 뭐 빡센 경기라 생각하는데 그래도 라치오가 홈인데 거기다가 이제 전력적인 누수도 솔직히 아탈 쪽이 좀 더 크다 생각하기도 하고, 뭐 역배면은 요 경기 라치오 풀쪽 찍는 게 맞지 않나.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요 두 팀이면은 뭐 오버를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죠. 근데 생각보다 배당이 매우 높다는 거, 그 점 참조하시면 될 듯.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다섯 번째는 우리 이제 벌레 같은 걸프컵 할게요. 이라크 대 사우디. 이 경기 뭐 마지막 경기 동기부여는 딱히 그거 없죠. 그냥 사우디는 비기면 일단은 뭐 나간다. 그리고 뭐 이라크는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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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된다. 솔직히 경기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둘 다 뭐 도찐 개찐이에요. 뭐 우세 있는 경기를 해도 애들이 나사가 하나씩 빠졌는지 계속 실점을 하고 있고, 여러모로 뭐 걸프컵 뭐 이거 왜 넣어준지 의문이긴 한데 경기가 없으니까 그냥 넣어준 거겠죠. 그래서 사우디 입장에선 비기면 되고, 뭐 이라크 입장에서 이겨야 되고, 물론 뭐 더 나아가서 이제 사우디가 오늘 이기고 바레인이 이제 뭐 예멘한테 두드려 맞아서 지면 1위도 바뀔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일단은 뭐 실리 있는 축구를 하겠죠. 그리고 사우디 자체가 뭐 이라크보다 체급이 낮다, 아유 이거 뭐 가돌이 당할 것 같다, 그 정도도 아니고 충분히 버티는 능력은 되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냥 또 뭐 사우디만 찍기엔 좀 애매하잖아요. 지금 중동 축구 보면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체급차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걸프컵 보면은 역겨운 경기들 그냥 무엔무 중에 하나 튕구고, 그 다음에 요 경기는 언더 보시는 게 낫죠. 사우디가 물론 최근에 골 실점들을 많이 했긴 하지만 이런 단판상, 그리고 어제 그 어떤 멍청한 인간이 또 그 댓글에다가 뭐라 적었노? 카타르 경기 이거 오버 봐야지, 이거를 언더 본다고 나한테 댓글로 욕하더만 반박도 못하고 사라져버렸쥬. 언더 떴잖아 이씨. 내가 카타르 오버 경기는 정확하게 잘 찍어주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에 특수 상황이기도 하고, 그 인간은 근데 점수를 생각을 안 하던데? 아니 상식적으로 골득실이 3대2, 3, 2대3 이건데 한 팀이 이제 진다 그럼 마이너스 1이 되는데 그걸 생각을 못하고 멍청한 인간이. 아무튼 그래요. 저 경기는 언더 볼게요. 언더. 정말 어떻게 생각을 그렇게 못하지. 승점 계산도 못하고 골득실 계산도 못하는데 왜 베팅을 할까? 희한하네. 또 열받아가지고 뭐 아이디 뭐 새로 만들어 와가지고 또 댓글 달겠지 오늘. 좀 많이 많이 좀 만들어 온나. 거의 뭐 유튜브 보면은 댓글 창들 잘 안 열어놓잖아요. <laughs> 저는 열어놓는데 열어놓으면 희한한 인간들이 많아. 정말 의미 없는 뭐 반박도 못하는 그런 글 싸지르고 무조건 자기 자신 정신 승리하려고 애쓴다 애써 참. 바레인 대 예멘인데 뭐 체급은 당연히 바레인이 낫죠. 바레인이 뭐 2승까지 챙기기도 했고, 그리고 상대도 바레인이 뭐 사우디, 이라크, 세상 예멘보다 체급이 더 딸린 애들 상대로 다 이겼다는 거 뭐 무시 못하죠. 바레인은 뭐 세상 이 경기 져도 뭐 확정이기도 하고 큰 점수 차로만 안 줘도 뭐 1위 확정 가능성도 높아요. 그래서 얘네가 주작을 할지 뭘 어떻게 할지 의문이긴 해요. 근데 뭐 실력대로 하면은 바레인이 당연히 낫죠. 단지 그게 거슬릴 뿐이지. 예멘은 뭐 탈락 확정이고.
뭐 주작할지 안 할지 배당이 좀 역겹긴 한데, 요거는 솔직히 일반승을 찍기에는 메리트는 진짜 없어요. 그래서 뭐 그냥 뭐 고배당용으로 뭐 햇물을 찍든 물을 찍든 뭐 마인을 찍든 뭐 하시는 게 나을 듯. 그래서 요 경기 그래도 뭐 바레인승 볼게요. 그냥 체급차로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기준점 대비는 뭐 언더 볼게요. 언더. 정상인이야. 정상인이 잘 없어요. 비정상인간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댓글창을 닫아두고 싶어요. 근데 그래도 열어놓죠. 왜냐, 그래도 물어보시는 분들 소통을 하기 위해서 열어놓고. 나도 이제 그냥 닫아놓으면은 존나 편해. 신경 안 써도 되는데 가끔씩 막 경기 보고 있다가 아니면 뭐 무슨 일 하다가 뭐 밥 먹고 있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유튜브에 진짜 개소리 짓거리는 댓글들 이런 거 보면은 밥맛 다 떨어지고 경기 보는데 열받거든요. 아무튼 내년에는 닫을까 그냥? 닫는 게 낫지 않나. 커뮤니티 창도 멤버십만 해놓고 다 닫아버릴까? 아무튼 그렇다. 토요일에요. 그 휴식기잖아요. 휴식기에는 원래 별로 없었죠. 그러니까 뭐 정상적으로 말을 하면 모르겠는데 말도 대도 안 되는 소리만 이상한 짓거리니까 문제다 문제. 센트메리 대 오클인데, 일단은 뭐 센트메리 쪽에 뭐 기존 부상자 뭐 미드 탭 정도 빠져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클도 이제 기존 부상자 홀 빠지고, 뭐 미드에 뭐 호인스인가 머시인가 얘는 뭐 안 나온 지 좀 됐어요. 센트메리 지난 경기 메가서전이었나? 그때 말했죠. 이 센트메리란 팀이 물론 초반에 좀 똥을 싸긴 했지만은 아챔을 좀 병행하다 보니까 애들이 상태가 안 좋았어요. 매 경기마다 주전을 갈아 쓰는데 못 짜겠노. depth가 높은 팀도 아니고 저기 뭐 J리그, K리그 이런 애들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어했죠. 근데 이제는 끝나기도 했고 좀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가지 않을까. 메가서와의 경기에서도 원정이었지만은 괜찮은 모습 보여줬고, 반대로 이제 오클 같은 경우에는 그 잘 나가던 부분이 어떻게 한순간에 그렇게 실점을 잘 안 하던 인간들이 웨스유나 상대로, 웨스유나가 골을 좀 받긴 하지만은 4대0으로 진다. 이거 뽕이 다 떨어졌다고 봐야 되나? 아니면 잠시 주춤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긴 한데, 네, 그래도 본다면은 이런 신생팀들을 갑자기 진짜 잘해갖고 뭐 우승하고 그런 경우도 잘 없긴 해요. 진짜 잘 없긴 하거든요. 네, 그래도 아직 한 경기 가지고 판가름하기는 좀 그렇긴 해요. 근데 그런 걸 뭐 떠나서 그래도 오클이 지난 이제 센트메리가 메가사랑 이제 경기를 했잖아요. 뭐 굳이 굳이 좀 이제 뭔가 대입시켜 보자면은 네, 경기력도 나쁘지 않았고 원정 경기였고, 오크는 오히려 메가서 상대로 이기긴 했으나 경기력이 메가서보다는 좀 딸리는 경기력, 어부지리로 좀 이긴 감이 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래도 뭐 센트메리가 이제 아침 일정도 끝났고 뭐 홈에서의 경기이기도 하고 그래도 역배니까 프렌 정도 한번 보는 게 낫지 않나. 뭐 그게 불안하다 싶으면은 그래도 센트메리가 뭐 웨스 유나라든지 뭐 이런 애들보다는 화력적으로 골을 더 잘 박지는 못해요. 그래서 언더사이드로 뭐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배당도 뭐 1.7배면은 괜찮죠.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시드니 대 이제 멜버른 빅토리인데, 뭐 시드니도 마찬가지죠. 아챔이 끝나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리그에 좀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시점이기도 하고, 아 물론 저기는 이제 아챔이 남아있긴 한데 여기는 아챔이 끝났죠. 그러니까 약간 휴식기라고 해야 될까. 아챔2는 뭐 끝이잖아요. 한번 질 때 꼭 달아서 지던가 묵해던가 하던데. 누가요? 누구 말하는 거예요? 센트메리요? 모르겠다. 요 경기 일단은 요거죠. 공격의 시드니, 그 다음에 수비 밸런스가 좋은 멜버른 시티가 아니라 멜버른 빅토리. 약간 요런 느낌이죠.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 할까. 근데 요새 추세들은 이제 대부분 보면은 방패들이 많이 이기는 경향이 있죠. 왜냐, 수비력이 탐탁지 않아서 그래도 웬만하게 좀 골이 부족한 인간들도 골을 넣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멜버른 빅토리가 골이 뭐 너무 안 들어가는 그런 팀도 아니기도 하고, 충분히 뭐 둘 다 골 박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 그런 거만 생각했을 때는 시드니 팀도 뭐 홈에서 했을 때 무시 못하기도 하고, 뭐 나름 우리 더글라스 코스타도 영입하고 하긴 했으나 그래도 멜버른 빅토리가 역배인데 프렌 쪽 보시고 오버 보는 게 좋지 않나, 둘 다 뭐 생각해 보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요새 추세도 그렇고 충분히 뭐 괜찮다고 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뭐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 끝.